일어나.
죽지 않아요.
너는 안 죽을 거야.
치유의 물결.
내가 우리 팀을 다 살리고 이기겠어.
됐다. 됐다. 됐죠?
아, 죽지 마라, 죽지 마라.
알맹이들 미안. 다시 들어와요, 빨리.
내가 잘못했어.
빨리 들어왕. 우리 유연알은 열심히 하고 있었고.
이겼어. 역시.
승리!
승리. 아, 이겼어요.
김창용알. 우리 아직 팬덤 명으로 이름 생각한 게 없는데 나중에 팬분들이랑 같이 정할 거야. 그러니까 그때 좋은 아이디어 많이 내줘.
와가 테쿄쿠라이.
아, 유연알이 이거 그때 한 거지.
와. 맞아.
우리 앞에서 이거 했었어.
똑같았어? 아, 날 봐.
한조.
방어도 처치 기여 63%. 내가 이렇게 어머, 모두 나를 뽑았네. 하하.
어머 어머.
정말.
네가 잘해서 그래, 우리 유연알.
4명밖에 안 뽑았어.
4명이면 야, 다른 사람들은 전부 2명이더만.
기억해두겠어. 그치.
응.
이제 꺼야 돼? 두 개랑 먹고 싶어.
아쉬워.
<gasps> 먹고 싶어. 저는 컵라면, 아니 컵라면 아니고 그 라면이 있거든요. 제가 자주 먹던 메뉴가 있어요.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뭔데 뭔데? 뭔데? 뭐 먹어?
우리 먹는데 시원해. 뭐 먹는데 난 치킨. <laughs>
난 치킨.
먹고 싶은 거 다 하면 되죠.
아, 알맹이들은 밥은 먹었나 모르겠네.
이거랑 잠깐만요.
알맹이들 밥은 먹고 이렇게 보는 거야? 비속어가 들려도 귀 기울이지 말아줬으면 해.
아, 여자.
캐나다, はい。かわいいでしょ?私、わかります。 <laughs>
아니. 아, 하나 더.
김창용알, 이제 고등학생 돼? 고등학생 생활 순탄치 않을 거야. 열심히 하고 누나가 응원할게.